와, 아침 여덟 시에 열었는데 벌써 사람들 굉장히 많네요. Grand opening. 아홉 시에 왔는데 사람들 가득합니다. 어, 경찰도 있네. 아, gas station도 같이 있네요. 그래서 더 인기가 많겠다. 여기 바로 하이웨이 옆에도 있고 그래서 location이 진짜 좋아서. 와, 이거 보이세요? 오늘 grand opening인데 진짜 진짜 사람 많아요. 와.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달라스 이십 년 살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저기는 주문하면 온라인으로 주문하면 이제 픽업할 수 있는 여기고요. 진짜 사람 너무 많아요. 얼마나 세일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면서. 과연 칼트가 있는지. 넉넉하게 있네요. 생각보다 그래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와, 진짜 사람 많네요, 오늘. 뭐부터 사야 될지. 스시야도 들어와 있네요. 저기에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쭉 다 볼게요. 여기 서서. 그래서 지금은 사과 시즌인데 사과 진짜 싼 것 같아요. 사과부터 구입해 가도록 할게요. 강아지도 쇼핑 나왔어요. 종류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은 아주 싸지도 않고 아주 비싸진 않은데 이건 한국 배인가요? 한국 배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비싸네요. 오늘 이렇게 사람이 너무 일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많네요. 오늘은 진짜. 저 이런 거 코로나 때 저희 그 커스코 갔을 때 이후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바비큐, 저기 바비큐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바쁘지 않을 때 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 사인도 되게 귀엽고 예쁘네요. 고기가 굉장히 fresh하겠죠? 보니까 확실히 오늘 첫날이라 고기가 너무 좋은 것 같은데 가격은 아주 그렇게 싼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보통?
와, 이거 진짜 싸네요. 고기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Limit 투고요. 가격은 지금 십육 불 십오 전, 어, 십육 불 정도. 고기 종류가 진짜 많은데 가격은 아직은 막 그렇게 요새 하도 고기가 비싸서 아주 싸진 않아요. 어, 근데 너무 많이, 아니, 치킨은 굉장히 싸네요. Grand opening sale 하네요. 물건이 싼 것보다 물건이 진짜 많아요. 이렇게 큰데 처음 본 것 같아요. 있어. 어, 나 tasting 먹어볼래. 오. 여기 생필수품들 파는 곳. 와, 가도 가도 찍어도 너무 넓어서 오늘 하루 종일 못 찍을 것 같아요. 대충 찍고 갈게요. 어, 아주 가격이 deli도 싼 건 아니에요. 계란은 어떤가? 요새 계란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계란도 월마트이 제일 싸긴 하네요. 이렇게 큰 마트는 처음인 것 같아요. 월마트는 막 생필품까지 다 있는 거지만 여기는 음식만 있거든요. 그거 치고는 진짜 제일 큰 것 같기는 합니다. 이런 생필품은 가격을 보니까 코스트코가 더 싸네요. 와, 진짜. 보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서 대충 사가는데 요거는 진짜 굉장히 가격이 좋아서 저 요거 구입하고 갑니다. 아, 그리고 저희 이거 하나 공짜로 가져가요. 뭐 사는지 구경할 해볼까요? 많이들 사가는데 아직 저희는 다음에 다시 올, 올 거니까 도대체 뭐들 사가는지 궁금해서 살짝 찍어볼게요. 화장품 한번 볼까요? 네, 토너 요거 쓰는데 이거 삼십 퍼센트면은 싸서 한번 언센트 요거 두 개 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불 구십구 전에. 종류 많은데 저는 지금 한국 거 찾고 있거든요. 한국 거에서 좀 찾아서 괜찮은 거 가져가려는데 스포제 잘 세일 안 하는데 라스포제 거 한번 보고 갈게요. 저는 여기 사실 이 이거 말고, 아, 그거는 안 하네요. 앰플 좋은 게 있는데, 아, 저기 있다. 요거 요 앰플 좋거든요. 요것들. 근데 이게 좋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 쓰고 있는데 요거 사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퍼센트 쿠폰 갖고 사가도록 할게요. 이따가 갑자기 봤는데 이 인형이 팔십 불인 거 있잖아요. 되게 비싸네요.
Look how long the line is from here.
오늘은 간단히 장 보고 갑니다.
Okay.
이렇게 해서 백 불 나왔거든요. 한 십삼만 원어치 나온 것 같아요.